기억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와 함께 어떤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만나가 하늘에서 내리는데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주님께서 하늘, 하늘을 열고 만나를 내린다면 전부 만나를 퍼담기 위해서 나가지 않겠어요? 그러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어요? 성경에서 바로 지적하지 않습니까? 좀 젊고 힘이 좋고 날쌔고 이런 사람들은 열 대박, 스무 대박 이렇게 퍼담지 않겠어요? 근데 연로하신 분이라든지 몸이 불편하신 분이라든지 어린이들, 고아들, 과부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막 밀리, 이리 밀리고 저리 밀리고 이래서 한 대박도 제대로 못 퍼가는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집에 가니까 어떻게 됐다고 이야기합니까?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리고 잔뜩 스무 대박, 서른 대박 가지고 와서 이걸 좀 오늘 다 못 먹더라도 어, 좀 비축해 놓았다가 좀 저장했다가 뭘 해야지 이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 녹아버립니다. 만화 같은 이야기지만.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건 안식일이 해당되는 날에는 안식일 날 목까지 충분히 이틀분을 내려줄 테니까 나가지 마라 그랬는데 꼭 나가는 사람들이 있지요. 이상하게도 지금 현 상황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헛걸음을 하게 됩니다. 이 산을 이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가 더 이상 없지만 땅에서 나는 것으로 연명하는 사람들도 계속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가요? 가톨릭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만나 사건이 있, 있었던 이후로 계속 반복되는 이런 땅에서 나는 만나를 열 대박, 스무 대박 퍼가는 사람들 분 따로 있고 반대박도 못 퍼가는 놈들이 있고, 그리고 계속 땅에서 나는 만나들을 축적해가지고 더 불리고 일꾼들도 사고 막 이래가지고 결국은 일만 실컷 하고 삼분의 일 대박도 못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생겨버리고, 이게 그 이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소위 광야가 아니라 더 약속된 땅에 들어왔으면 일이 잘 풀려야 될 텐데 그 꼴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긴 게 소위 막시즘입니다. 칼 막스, 공산주의. 공산주의의 출발점은 굉장히 성서적인 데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 하면 왜 우리가 소위 더 이상 광야가 아니라 약속된 땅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양 이 꼴일까? 더 굶주릴까? 왜, 왜 이럴까? 그래서 다시금 하늘에서 내린 만, 만나를 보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결정적인 건, 막시즘이 태동하게 된 건 칼 막스가 초창기 이론을 바탕을 까는 데 있어서 베를린에서 이사야서 강의를 들은 게 굉장히 큽니다. 이사야서 팔 장 있잖아요. 결국에는 어떻다고요? 늑대가 새끼양하고 같이 춤추고 있고, 그리고 곰하고 사자가 풀 뜯어먹고 앉아있고, 그리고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 얹고 앉아있고, 그런 날이 결국은 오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바꿔 이야기하면 그런 날이 오면 하늘에서 비록 만나가 내리지 않더라도 이제는 하늘이 닫혔지만 땅에서 나는 만, 만나들로 충분히 서로가 서로에게 뜯어먹고 이런 관계가 아니란 말이죠. 그죠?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이런 사회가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휴머니즘이, 성서적인 휴, 휴머니즘이 바탕에 깔려있는 게 막시즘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막시즘의 구호는 모두에게 각자가 필요한 만큼입니다. 출발점이. 계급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출발점은 말이죠. 그죠? 그리고 이게 잘 실현되면 모두에게 각자가 원하는 만큼 될 거라, 주어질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지요? 안 됐습니다. 실현이 안 됐습니다. 왜 시, 실현이 안 됐을까요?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문제점은 분명히 보았지만 그네들이 구체적으로 쳐다봐야 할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시겠습니까? 하늘에, 유다인들한테 있어서는 보도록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가 있어야만 했지만 공산주의를 태동시킨 사람들한테서는 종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쳐다볼 하늘에서 내려올 만나 없이 그 일을 감행하려고 들었던 것입니다. 너무 순진했지요. 그러면 일이 제대로 되었겠어요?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사실은 공산주의가 이렇게 절규하듯이 실존적인 절규였어요. 하기 전에 이미 우리 주님을 통해서 말이죠. 그죠? 이 사안은 사실은 근본적으로 종결된 거거든요. 사안은 이래요. 성경 전통을 보면 우리 주님은 복음에서 당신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시죠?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새로운 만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까? 예. 그러면 새로운 만나와 구약시대의 만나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구약의 만나는 그 사, 만나를 둘러싼 사안을 기억할 수 있도록 보여주기 위해서 보관되었지만 새로운 만나는 어때요? 먹어야만 합니다. 직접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먹는데 벌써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게 많은 초창기부터 역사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차라리 쳐다보기만 원하고 새로운 만나임에도 불구하고 먹지 않는 관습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여기 연세 드신 분들은 알겠지만 말이죠, 그죠? 요즘은 굉장히 지나간 일처럼 막 들리지만 우리 부모님들 세대만 하더라도 공복제라든지 아니면 성체성사에 대한 철저한 준비라고나 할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되었습니다. 저 역시 그렇게 컸고 말이죠, 그죠? 요즘은 그런 것들이 오히려 좀 너무 무뎌졌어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 선조들만 하더라도 어, 내가 이런 재중에 있는데 그것도 너무 과도하면 좀, 좀 문제가 있겠지만 어, 성체를 함부로 모시면 되는가, 이런 데 대한 생각이라고, 자세라고나 할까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차라리 성체를 모시는 걸 포기하는 이런, 이런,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가톨릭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새로운 만남에도 불구하고 쳐다보기만 쳐다보고 차라리 안, 먹, 안 먹는 길을 계속 택하게 됐습니다. 왜 그럴, 왜 그런 걸까요? 왜 미사 중에 보면 우리가 이런 것 있잖아요. 미사 경문도 하루아침에 탄생된 게 아닙니다. 굉장히 핵심적인 게 있고 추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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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경문이 완성된 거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영성체 전에 주례사제가 영성체 전에 들면서 보여주면서 뭐라 그러죠? 보라 천주의 어린 양 이럽니다. 그죠? 그러면 뭐라 그러죠? 그냥 아줌마 버전으로 설명해 줄게요. 아이고, 나는 그냥 받아 모실 자격도 없고 막 쳐다보는 것만으로 막 됐습니다. 예. 그래서 생긴 겁니다. 계속 미사에 나와서도 새 만나임에도 불구하고 옛 만나처럼 쳐다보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영하지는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이런, 이런 대목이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질문이 제기되겠네요. 그죠? 왜 그러면 많은 분들이, 만일에 상상을 해보십시오. 구약의 백성들이 약속된 땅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도 땅에서도 역시 나름 땅에서 나오는 만나를 손수 구하지만 하늘에서도 여전히 만나가 내렸다면 먹었을까요? 먹지 않았을까요? 먹었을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 왜, 왜 새로운 백성인 거죠? 우리는 광야에 있지 않잖아요. 그죠? 약속된 땅에 들어온 것입니다. 그런데 왜 쳐다보기만 하고 못 먹은 것일까요? 새로운 만나의 특징은 옛날, 옛 만나하고 차이점은 새로운 만나를 영한 사람은 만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성체성사의 완성이 여기 있습니다. 새로운 만나, 예수님의 몸을 영한 사람은 그 자신도 스스로 예수님 몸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굉장히 큰 두려움을 야기시켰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초창기 교회만 하더라도 정말 철저했기 때문에 바로 라이브로 바로 주님의 몸을 모시고 어떻게 주님의 몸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순교자부터 시작해서 말이죠. 그죠? 우리 주님께서 새로운 만나가 되기 위해서 어떤 길을 가셨어요? 지금 우리 사순시기 그걸 묵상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길을 가, 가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죽음에로, 그죠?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스러운 죽음에로 송두리째 당신 몸을 내어주신 삶입니다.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겠어요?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뭔가 신학적으로 뾰족하게 보지는 못했더라도 그걸 살, 삶 안에서 직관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려운 것입니다. 왜 이런 심정이 있잖아요. 아, 좀 구원되고 싶기는 싶는데, 살고 싶기는 살고 싶는데, 아, 그래서 만나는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만나를 먹었다가는 내가 만나가 되는데요. 내가 죽는 길로 가야 되는데요. 아, 그러면 죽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 죽진 않고 좀 살 수는 있지 않을까, 이런, 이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우리한테도 은근히 그런, 그런 심정들이 많아요. 솔직, 우리 좀 솔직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두려워하고 안녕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어떤 현상이 벌어졌는가 하면, 심한 경우엔 신부 혼자 먹고 있네요. 다른 신자들은 그냥 깔끔하게 그냥 보고 그냥 보는 걸로 막 되었습니다 이러고 가고 있고 말이죠. 이게 풀린 게 가톨릭 역사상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모이신 교회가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